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주말입니다. 주말인데요. 어제 PC가 한 대 들어왔는데 요거 처음에 들어온 증상이 팬이 안 돈대요. 팬도 시끄럽고 뭐 팬도 안 돌고 뭐 이래서 오셨어요. 일단 요거 스펙을 보자면 요 CPU가 i5 8500, 이거는 240기가인가 250기가인가 그렇고요. 1테라 꼽혀 있고 하드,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1060 3기가 모델. 근데 얘 문제가 일단 팬이 여기는 전부 다 그거 아시죠? 천천히 돌면서 막 소리 나는 거. 팬 3개가 다 그렇고요. 요 뒤에 후면 팬만 그래도 제 속도로 돌고 있었어요. CPU 팬 얘는 지금 손으로만 돌려봐도 벌써 안 돌아요. 붙었어요 완전히. 그래서 요거는 전체 분해를 하고 먼지를 싹 턴 뒤에 케이스 교체하고 CPU 쿨러 교체를 할 거예요. i5 8500인데 일단은 사무용이다 그러신다 그러면 요거를 갈고 요거는 그냥 죽여놓고 쓰시라라고 하려고 했는데, 요거는 모바일 게임 같은 그런 게임을 돌리신대요. 뭐 원격으로도 좀 하시고 뭐 이렇게 해서 게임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그냥 부득이하게 일단 전체를 이제 케이스를 교체를 하기로 했고요. 이 스펙은 뭐 다른 거 더 이상 뭐 손을 대기가, 돈을 들여서 막 뭘 하기가 애매하죠. 일단 i5 8500이라서 CPU는 6코어 6스레드예요. 아마도 요즘 나오는 거에 대비하면 성능 자체가 아마 굉장히 좀 떨어질 거죠. 그래도 모바일 게임 정도는 괜찮으리라 봐요. 일단은 요렇습니다. 그리고 요 케이스가 앞에도 유리고 뒷면도 유리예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무겁대요. 그래서 일단 요거는 그렇게 케이스 교체하고 하겠습니다. 일단 먼지부터 털고 싹 분해하고 해보겠습니다. 제가 먼지를 털려고 분해를 했는데요. 여기 보면 무슨 액체가 흐른 흔적이 보여요. 근데 이게 딱 그래픽카드가 꼽혀 있는 메인보드가 이렇게 메인보드에 꼽혀 있겠죠? 딱 보면 이 자리, 여기 색깔이 좀 이상하죠? 이게 케이스 위에서 쏟아진 건지 아니면 어느 쪽에서든지 뭔가가 흘렀어요.
근데 이게 약간 기름 같은 식이고요. 이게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 일단 알코올로 세척 한번 할 거고요. 그랬을 때 좀 문제 없이 잘 돌아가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제가 냄새 맡아보면 살짝 기름 냄새 같기도 하고, 이 위치에 이게 아래쪽이고 뭐 그렇다면 팬에서 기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랬는데, 요거는 일단 위에서 쏟아진 모양 같아요. 요 케이스에 이렇게 장착이 돼 있을 때 위에서 뭔가가 떨어졌단 그런 것 같아요. 이 하드가 아래쪽에 있었는데 하드 쪽에서도 살짝 묻어 있더라고요. 제가 닦다 보니까. 일단은 요거 이렇게 다 분해를 해놨고요. 조립을 하면서 한번 다시 볼 거예요. 요거 세척하고 그리고 나서 한번 조립하면서 볼 거예요. 요렇게 케이스를 일단 옮겼습니다. 케이스를 이렇게, 이게 뒷면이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옮겼어요. 기존에 쓰던 케이스에서 이렇게 옮겼고요. 요거 한번 이제 잘 켜서 깔끔하게 잘 돌아가는지. 요 케이스도 팬이 6개짜리입니다. 요거는 MSI에서 나온 매그 120A 에어플로우라는 모델이고요. 요 모델도 제가 간간히 즐겨 쓰는, 약간 세련돼 보이죠? 그리고 얘 좋은 점 하나가, 이게 청소하기가 이게 그래도 먼저 케이스보다는 나을 거예요. 여기 아래쪽을, 요 아래쪽을 앞으로 잡아 당기면 얘가 분리가 돼요. 그렇게 해서 청소를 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 집에서 간단하게 하시려면 여기 붓으로 털어가면서 여기다 진공청소기를 하나 딱 틀어놓고 요 붓으로 싹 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요거 일단 한번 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전원을 켰고요. 지금 잠깐 이제 온도 좀 보려고 돌려보고 있어요. 지금 현재 51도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이렇게 이제 팬이 6개짜리고 이제 CPU 팬 돌고 이렇게 해서 일단 깔끔하게 잘 켜지고요. 메인이 M2가 아니라서 일단 얘 시스템적 한계도 있고 해서 그렇게 요즘 사양 대비로서 막 이렇게 그렇게 빠르지는 않아요. 근데 모바일류의 게임 정도는 충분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조립이 끝났습니다. 조립이 아니죠. 케이스 교체하고 CPU 팬 교체를 했습니다. 막 거창하게 i5 지금 보니까 i5 8400 모델이고요. 이게 괜찮네요. 이렇게 해서 현재로서는 메모리도 8기가 2개로 이제 16기가 구성이 되어 있고, 뭐 간단한 게임 정도. 네, 진짜 무리 없을 것 같아요, 쓰시기에는. 요거는 요렇게 되었다고 알려드리고요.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이제 다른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. 촬영 방식을 좀 바꿔볼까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이고요. 지금 카메라가, 제 거 카메라가 살짝 이상하긴 한데 AS를 할까 그냥 쓸까 그것도 생각 중이네요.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